이번 영상은 evoto AI 사용 후기입니다. evoto 쪽으로부터 약간의 제작비를 지원받았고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보토로부터 이메일을 거의 한 1년 전부터 받아왔었는데 계속 고사를 하다가 최근에 한번 해볼까라는 결심이 섰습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한 제가 20대 때는 사진으로 먼저 카메라를 입문을 했어요. 그때만 해도 포토샵도 사용할 줄 알았고 꽤 많은 기능들을 그래도 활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포토샵이라는 걸 활용 안 한 지가 10년이 넘어갔습니다. 사진을 툴을 또 다시 공부하기가 엄두가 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어도비 쪽을 또 사용하려면 매달 또 꽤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또 다른 하나의 장벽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는 일이 또 영상이다 보니까 사진을 잘 촬영하지 않았었는데 한 올해부터는 그래도 유튜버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또는 상업에서도 조금씩 사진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어서 AI를 활용한 이미지 툴을 조금씩 사용해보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evoto AI에 관련된 건 좀 관심이 좀 있었는데 인물 보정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번 해보자, 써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쨌든 사진이라는 건 촬영 후에 후반 작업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물 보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같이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되게 많은 기능들이 아주 간단하게 이 evoto AI를 통해서 구현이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되게 마음에 들었고 다양한 예제를 한번 보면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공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보정과 관련해서는 사실 거의 초보에 가깝고요. 하지만 이 evoto AI를 쓴다면 상업용으로까지 쓸 수 있을지 없을지까지는 제가 판단을 잘 못하겠는데 누구나 정말 쉽게 보정까지 접근해 볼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진을 어느 정도 찍어보신 분들이라면 이 툴을 훨씬 더 잘 쓰실 수 있을 거고, 제가 뭘 더 가르쳐 드린다라거나 뭐 그렇다기보다는 이런 사진에서 이런 기능을 활용했다 정도 공유하는 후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전부 다 JPG로 찍었던 사진이고요. 제가 지난 R5 마크 2 리뷰에서 인물 사진들을 전부 이 evoto AI를 통해 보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예제를 다 볼 수는 없겠지만 어떤 기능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전, 후, 전, 후. 원본도 충분히 좋은 라이팅과 좋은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먼저 이 오른쪽 우상단 쪽 보면 이 팔레트 모양 있죠. 여기서는 전반적인 룩을 먼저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기본 편집은 제가 거의 안 했던 것 같고 그냥 원본에서 인물 보정만 조금 했던 사진으로 기억을 합니다. 얼굴 잡티 쪽만 쭉쭉 올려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걸 쭉 올려주면 좀 더 매끈한 피부가 되겠죠. 약간의 잡티가 좀 있긴 있었어요, 코 쪽에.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숨기는 작업을 요걸 가지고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괜찮은 사진이면 요 인물 보정만 살짝 해줘도 훨씬 더 깔끔합니다. 아무래도 인물 사진의 주인공은 인물이잖아요. 자, 아주 간단하게 손을 댔던 그런 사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것도 비슷한 경우인데요. 약간의 피부톤 정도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쪽에 손 쪽을 보면 손에 이렇게 점이 좀 있잖아요. 뭐 이런 부분들을 그냥 신경 안 쓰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정리해주고 싶다 그러면 바디 잡티 제거 이렇게 어느 정도 올리면 확실히 티가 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아주 쉽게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원하는 것보다 조금 밝게 나온 것 같아서 노출 대비 밝기 이런 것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물 정도만 정리해준 깔끔한 사진입니다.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굉장히 이제 라이팅이 좋았던 상황이에요. 해가 막 뜨고 있었고 뜬 지 얼마 안 됐고 그 인물의 뒤로 이제 해가 떨어지다 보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던 그런 사진인데, 원본을 한번 보면 그렇죠. 이게 해가 뒤에 있기 때문에 얼굴 쪽은 조금 어두운 상황이었거든요. 원본도 저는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정리해주는 과정을 좀 거쳤습니다. 얼굴 쪽에 조금 잡티를 없애는 그런 부분을 좀 해줬고요. 그리고 목주름 쪽도 약간 더 깔끔하게, 이게 뭐 메이크업 실장님이 뭐 따로 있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어서, 자, 그리고 조금 더 입술을 선명하게 만들어 주려고 립 메이크업을 약간 더 추가했었고요. 그리고 팔자 주름을 약간 그쪽을 조금 더 매끈하게 만들어 주려고 이 부분도 좀 올려줬습니다. 크게 손댄 게 없죠. 자, 원본이 괜찮다 보니까 그냥 피부 정도만 정리해줘도 이런 차이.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원본이에요. 굉장히 라이팅이 좀 좋은 상황이어서 자연광을 통해서 그냥 촬영했던 거고, 피부만 좀 정리해준 이런 식으로 약간 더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그런 식으로 여기서는 활용을 좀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 사진도 보면 역광이기 때문에 이 인물의 주변부가 키 라이팅을 친 것처럼 인물이 딱 윤곽이 되게 도드라지는 부분은 되게 괜찮아요. 하지만 원본을 보면 아무래도 정면 쪽에 따로 조명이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 인물이 좀 어둡게 됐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좀 개인적으로는 아쉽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인물에 조금 라이팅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것들도 되게 괜찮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일한 사진인데 요거는 조금 이제 몸매 보정을 사실 좀 해봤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하면 약간 어색함이 있는데 좀 티 안 날 정도로 하면은 결과물이 되게 괜찮았습니다. 자, 그래서 팔 라인을 조금 날씬하게 해준 거 정도. 그 다음에 뭐 다리 라인도 이런 식으로 약간 보정이 가능하고요. 크게 변화하지 않으면 또는 주변에 뭔가 왜곡될 만한 것이 티가 안 나면 약간 약간씩 가미를 해줘도 충분히 괜찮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JPG로 찍었고 거의 손을 안 댄 인물 위주로 인물만 조금 밝기를 밝힌다거나 조금 더 피부톤을 정리해주는 뭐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지난 겨울에 홍콩에서 촬영했던 그런 사진인데 원본은 이렇습니다. RAW 촬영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꽤 많이 이제 보정이 된 사진인데 먼저 첫 번째 룩을 좀 정하는 과정을 거쳤어요. 인물 빼놓고는 약간 보라색 컬러, 일몰에 좀 비슷한 분위기로 색깔을 좀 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동감 탭을 좀 올려줬더니 그런 식의 룩이 좀 나왔습니다. 이걸로 가장 색깔 변화를 좀 줬던 걸로 기억하고요. 하이라이트 쪽을 좀 최대한 낮춰서 조금 플랫한 느낌을 만들려고 좀 했었고요. 그리고 좀 어둡게 찍혔잖아요. 어둡게 찍혀서 이 블랙이나 섀도우 쪽을 좀 올려줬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의 안 건드렸고 화이트만 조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노랗게 나왔었는데 약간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인물 탭으로 가면 일단 얼굴 잡티 쪽을 좀 추가를 해줬고 이번에는 그 dodge and 평면화를 좀 많이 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비슷한 톤으로 피부톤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먼저 dodge and burn 입체화를 빼면 조금 더 밋밋해져요. 요 평면화만 하면 전반적으로 균일하게 되긴 하지만 입체감은 좀 줄어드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평면화를 어느 정도 하고 입체화까지 해주면 매끈하면서 조금 더 입체적인 그런 부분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사진을 또 활용을 해줬었고요. 이게 역광 상황이고 또 거의 해가 져가던 상황이라 인물 쪽의 라이팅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빛이 닿는 쪽과 피부에 좀 어두운 쪽이 전반적으로 균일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그런 걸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부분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요. 지호님이 굉장히 비율이 좋아요. 키가 크고 굉장히 비율이 좋아서 약간 파파라치샷 느낌으로 홍콩 거리를 거닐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자연스럽게 담아봤는데 요것도 이게 이제 원본입니다. 그 지금 현재 RAW 파일로 전부 다 촬영된 사진인데 렌즈에 맞는 그 렌즈 프로파일에 맞는 왜곡이나 이런 것들을 잡아주나 봐요. 그래서 렌즈 교정을 안 하면 원래 약간 이렇게 살짝 오목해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 구간에서. 근데 이걸 누르면 렌즈를 또 교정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사진의 룩은 이 신선한 바람이라는 거를 선택해줬습니다. 이게 내추럴이고 이게 신선한 바람, AI 스타일 템플릿인데 이게 좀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보정을 했냐면 블랙을 좀 전반적으로 끌어올려줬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밝은 느낌으로 해주고 싶었고 하이라이트는 좀 낮추는 편입니다. 섀도우도 약간 끌어올렸고요. 화이트 조금 만졌고 요거 HSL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바뀌어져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템플릿을 선택을 하면 그거에 맞는 이 변환된 값이 싹 적용이 돼요. 거기서 이제 약간씩 또 보정을 하는 거죠. 여기서도 그렇게 크게 많이 손댄 건 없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게 지금 손이 좀 작기 때문에 티가 잘 안 나는데 재밌는 기능이 또 있더라고요.
손 보정이 있는데 손 혈관이 눈에 좀 많이 띈다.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요걸 눌러주면 손 혈관도 좀 어느 정도 눈에 덜 띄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이게 evoto 4.0에 추가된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자연스럽게 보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의 그 값을 요거 사진을 탭하고 컨트롤 C 또는 Command C를 누르고 뭐 크롭까지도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저장해서 다른 사진을 선택해서 컨트롤 V 또는 Command V를 누르면 그 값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슷한 환경에서 촬영했던 거는 한두 장 편집을 해놓고 그 다음에 컨트롤 V를 쭉 해서 그 값을 저장을 하면 좀 쉽겠죠. 전후, 전후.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이렇게 쉽게 얻어도 되나 싶을 정도의 그런 생각이 드는 아주 간단한 기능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델 은서님인데 원본은 이렇습니다. 이 아파트 자체가 빛을 다 가로막고 있어서 엄청나게 어두운 상황인데요. 렌즈 왜곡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신선한 바람 그대로 적용을 해서 아무래도 노출차가 굉장히 큰 상황이라 단계별로 이런 식으로 먼저 적절한 노출을 잡아주고요. 인물 보정을 하면 되겠죠. 재미있는 게 이렇게 가르마도 살짝 채울 수 있는 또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필요에 따라서 좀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면 잔머리 제거 기능도 있어요. 이런 걸 눌러주면 이런 잔머리들이 꽤 부드럽게, 꽤 자연스럽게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얼굴 축소도 많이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적당히 조절해서 사진을 만들 수 있고요. 자, 은서님 사진을 조금 더 보겠는데요. 자, 홍콩 거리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광이 이제 좀 떨어지는 상황인데 보정 과정은 이제 거의 비슷해요. Before, after. 그리고 인물 보정 쪽을 좀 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인물 보정한 걸 추가하면 크게 차이는 안 나죠. 약간 더 피부톤을 좀 정리해주는 그 정도의 느낌으로 활용이 됐었고요. 자, 이거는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촬영한 건데, 자, 이게 전반적으로 사진 톤만 좀 정리해준 겁니다. 사실 은서님이 워낙 피부가 좋으셔서 별로 손댈 게 없긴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더 빛을 좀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 정도로 활용을 했습니다. 전, 후 약간 이런 식으로 피부톤을 좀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으로만 활용을 했다라는 거. 원래 원본, 편집 후, 다른 툴 사용하지 않았고요. evoto AI로만 편집을 한 겁니다. 전, 후, 전, 후. 렌즈 왜곡까지 잡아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전, 후, 전, 후. 이것도 전, 후, 전, 후. 자, 이렇게 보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분위기의 사진도 한번 볼게요. 다시 수연님으로 넘어왔는데 이게 전, 후, 전, 후. 지금 화이트가 완전히 이제 돌아간 상태여서 색온도를 좀 많이 바꿨어요. 이게 원래, 그 다음에 이게 돌린 거, 그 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트들을 좀 정리해줬죠. 이런 것들을 좀 낮춰서 이 트리의 디테일을 조금 더 잡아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인물 쪽으로는 이제 거의 비슷한데 팔자주름만 조금 적용을 해봤습니다.
약간 더 정리하면 이런 식도 가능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전후, 전후. 추가로 좀 말씀드릴 게 제가 초록색을 좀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린을 약간 더 선명하게, 원래 이런 색깔이었거든요. 피부, 인물 쪽을 좀 더 도드라지게 보일 수 있게 초록색을 약간 더 선명하게 보이게 주변 색깔을 좀 바꿔주면 그런 부분을 통해서도 인물이 좀 더 집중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거의 같은 식으로 보정을 했고요. 원래 이런 색깔, 화이트를 좀 돌려서 초록을 초록, 인물 피부톤을 좀 피부톤답게 보이게 하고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보정을 했습니다. 비슷한 사진들 몇 개 더 볼게요. 자, 윤곽 contouring 원본이고요. 이걸 올려주면 조금 더 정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장 더 보면 이때는 제가 필터를 두 장이나 꼈어요. 그리고 라이팅이 좀 안 좋아서 좀 노이즈가 많이 있는데 뭐 노이즈를 줄이기보다는 그냥 그 자체로 조금 필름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냥 노이즈 많은 것 자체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크로스 필터 두 개로 갈라지는 거, 그 필터를 사용한 거예요. 실제로 렌즈를. 그 다음에 미스트까지 껴서 전반적으로 좀 부들부들 몽환몽환 선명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일부러 좀 촬영을 한 사진이고요. 이거는 신선한 바람을 적용을 했군요. 그리고 뭐 노출 정도 조금 잡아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피부톤 정리를 조금 해준 정도입니다. 이것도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편집을 했고, AI 윤곽 얼굴 contouring 하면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또 전후, 전후. 자, 이렇게 한번 evoto AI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여드렸는데 편집 자체가 이제 너무 쉬워졌잖아요. 툴을 또 공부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후반 작업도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왠지 더 사진 쪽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영상을 올리는 기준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할인을 좀 하고 있던데 1.2K 크레딧, 그러니까 1200장을 여러분들이 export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1200장이 10만 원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거면은 되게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의 경우 사실 구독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차라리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내가 쓸 수 있는 양을 좀 고려해서 구매를 해서 내가 쓰고 싶을 때만 쓸 수 있으면 그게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편집은 이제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음에 드는 것들만 내보내기, 뭐 이미지 포맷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내보내기를 하면 그때 이제 크레딧이 하나 줄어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인물 촬영을 너무나 수월하게 그리고 쉽게 시도해 볼 수 있게 도와주는 evoto AI. 할까 말까를 1년을 고민했지만 하기로 결정하고 되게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툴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고요. 어떻게 보면 별 내용이 없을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진짜 되게 쉽거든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그게 제가 이 영상에서 담으려고 했던 거고요. 사진이 쉬워지고 재밌어지는 그런 툴, evoto AI였습니다.